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여러분 혹시 개 좋아하십니까? 개. 뭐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죠. 저는 개를 참 좋아합니다. 어릴 때 몇 마리씩 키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못 키웁니다. 못 키워서 그 갈증을 뭘로 푸냐면 개 유튜브를 봅니다. 전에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여러 유튜브를 보는데 제가 보는 유튜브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유튜브가 바로 요 친구들입니다. 한번 띄워주시죠. 예. 어, 채널명 뭉땡뭉땡, 구독자 수 삼십이만 칠천 명. 엄청납니다. 여기 보면 입양된 믹스견 남매가 주인공인 그런 채널인데요. 동생, 여동생 땡이가 있고 오빠인 뭉이가 있습니다. 여동생은 굉장히 듬직한 덩치를 갖고 있고요. 오빠 뭉이는 소심하지만 똑똑하고 주인과 소통되는 친구입니다. 자, 원래 뭉이, 뭉이를 보면 참 굉장히 똑똑해요. 버튼도 잘 누르고요. 버튼을 눌러서 엄마 간식 주세요, 이런 말을 문장을 만들어낼 정도로 되게 똑똑한 친구입니다. 근데 원래 뭉이가 이렇게 대화가 통하고 말을 잘 듣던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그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어릴 때 무슨 일이 있었냐? 이랬습니다. 얘가 문자 긁어내고요. 막 어지러, 어지럽히고 집안을 완전히 난장판을 피워서 결국은 물어내야 했던 인테리어비만 오백만 원 이상. 참, 이 모든 걸 누가 했냐? 다 뭉이가 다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뭉이가 이렇게 사고를 쳤던 이유가 뭐냐? 진단명은 하나였습니다. 분리불안. 주인과 같이 있으면 정말 똑똑하고 정말 잘하는데 주인과 떨어지는 것에 대해 떨어지기만 하면 불안감을 느껴서 그 불안감에 견딜 수가 없어서 집안을 긁고 뭐라도 해야 되고 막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야 되고 엄마 언제 오냐고 아빠 언제 오냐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난리를 쳤던 것이 바로 바로 이 일이 벌어졌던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이, 이 상태의 뭉이의 주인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은 버릴 거고요. 혹은 남에게 갖다 줄 겁니다. 그런데 이 주인은요, 놀랍게도요, 버리거나 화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뭉이에게 했던 게 딱 하나였어요. 확신해 주려고 했습니다. 내가 네 편이다. 그러기를 무려, 무려 몇 년을 하냐? 사 년을 합니다. 사 년 동안 정말 온갖 교육 방법을 다 연구하면서 뭉이와 이제 컨택하려고 하고 뭉이의 마음을 알려고 하고, 그렇게 해서 주인이 반려견을 키우는 책들을 얼마나 많이 봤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사 년째 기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모든 훈련사들이 다 포기했던 뭉이의 이 분리불안, 사람으로 따지면 거의 우울증 말기와 같다고 얘기하는 이 뭉이의 분리불안이 거의 끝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주인이 없어도 전혀 울질 않고 스스로 집안을 돌아다니며 간식을 찾아서 맛있게 먹는 모습이 계속 찍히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냐? 많은 게 필요 없었어요. 한 분의 확실한 내 편이 있다라는 것. 뭉이가 그 확신을 얻은 것이 뭉이를 사고뭉치에서 천재견으로 바꿨습니다. 저는 제가 이걸 보면서, 뭉이를 보면서 참 인생을 배워요. 뭉이가 엄마가 안 보이면 불안했고요. 아빠가 안 보이면 되게 불안했어요. 이처럼 우리도 뭔가 내가 의지하고 바라는 것들이 안 보이거나 상황이 바뀌거나 여건이 바뀌거나 환경이 바뀌거나 우리가 내가 의지하던 뭔가, 뭔가가 사라지면 우리는 대단히 불안감을 느낍니다. 그 불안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어떤 사람은 돈을 찾고요. 어떤 사람은 명예를 찾고요. 어떤 사람은 유흥을 찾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부터 생겨난 유행어가 있죠. 불금이라고요. 불금이 뭐 하는 겁니까? 공허한 마음을 이겨내기 위해서 유흥을 찾아내는, 유흥으로 빠져드는 시간이 바로 불금이라는 그런 날인 거죠. 근데 여러분, 많은 것을 가지는 것보다 정말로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진짜로 좋은 한 분, 진짜로 좋은 한 분, 그 한 편, 그 한 분이 나의 편이 된다면 그 많은 것을 가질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위에 나오죠. 함께 읽어봅시다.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한 번 더 따라합시다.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믿으시면 아멘 합시다. 성경은요, 한 분이면 충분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한 분으로 인해서 바뀌어진 인생을 곳곳에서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곳곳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가장 극적이고 대표적인 인생 중에 하나였던 솔로몬, 특별히 솔로몬의 전반기가 있고 후반기가 있는데 솔로몬의 전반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솔로몬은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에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왕의 아들, 참 영광된 자리죠. 누구나 다 꿈꾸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요, 환영받지 못한 왕자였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어머니 밧세바가 정당한 방법으로 결혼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밧세바가 누굽니까? 다윗이 한순간에 욕정에 딱 사로잡혀서 하룻밤을 보냈던 여인이었죠. 그 하룻밤을 보냈을 뿐인데 아이를 가집니다. 그거를 알게 되니까 다윗이 어떻게 해요? 그 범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결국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장군 우리아를 죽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을 내가 책임진다는 명목으로, 정말로 아름다운 명목으로 가지고 포장해서 그 밧세바를 자기의 딸로 결혼을 하게 됩니다. 자기의 아내로 맞아들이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생각, 다윗은 생각했죠. 아무도 모르겠지. 그러나 아무도 몰랐지만 한 분은 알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알고 계셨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 나단으로 인해서 이 죄가 폭로되면서 다윗도 밧세바도 공개적으로 다 망신을 당하게 됩니다. 다윗은 왕입니다. 뒤에서는요, 사람들이 아무리 수군거려도요, 앞에서는 어떻게든 고개를 숙이고 복종해야 되는 권력자였습니다. 하지만 밧세바는 달랐죠. 다윗은 금세 권위를 회복할 기회가 있었지만 밧세바는 권위를 회복할 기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궁에서 왕의 여자로 살게 되지만 모두가 외면하게 되죠. 이러한 밧세바의 아들로 태어난 사람이 누구요? 솔로몬입니다. 이런 밧세바의 아내로, 아들로 태어났으니 솔로몬이 환영받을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모두의 외면을 받죠. 이복 형들도, 대부분의 신하들도, 대부분의 사람들도 밧세바를 손가락질하고 솔로몬을 손가락질하고 모두가 다 외면합니다. 다만 다윗이 아버지라는 이름으로 조금씩 조금씩 좀 눈길을 줄 뿐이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외면받은 솔로몬. 그런데 이때 선지자 나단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누구를 향한? 솔로몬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의 본문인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자, 화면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함께 읽어보죠. 시작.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르신다고 하십니까? 여디디야. 이 여디디야는요, 여호와께 사랑받는 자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건 무슨 뜻이냐? 모두가 너를 외면해도 나 여호와는 너의 편이 될 것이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이 솔로몬을 향해서 주어진 것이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내, 자, 내 인생이 솔로몬 같다라고 느끼시는 분이 혹시 계십니까? 외면당하는 것 같고 내 편이 아무도 없다고 느끼고 눈물과 한숨과 답답함으로 혹시 오신 분들, 세상이 나를 속이고 세상이 나를 답답하게 만든다고 여기시는 분들 혹시 계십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의지로 이 자리에 나온 것 같지만 실제로 여러분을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자리에 오게 하신 그 자체로요, 여러분은 이미 여디디야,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자가 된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신다면 우리가 이 시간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주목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하나님께 주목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저녁이, 이 밤이 그런 시간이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물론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로 약속을 받았다고 해서 인생이 바로 풀리진 않습니다. 솔로몬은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가 되었다고 그렇게 하나님께 약속을 받았지만 곧바로 잘 되는 게 아닙니다. 꽤 오랜 시간 비주류로 무시를 받습니다. 그 사이에 다른 형들은요, 인맥을 맺기 시작했고요, 군대를 장악하기 시작했고요, 신하들과 관계를 맺기 시작했어요. 그러고 내가 차기 왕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나하나 하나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때도 솔로몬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를 맞이해주는 신하 다섯 손가락 안에 들 뿐이었습니다. 그 수많은 다윗의 신하들 중에서 몇 명이나 될까요? 거의 없었어요. 솔로몬이 할 수 있는 거는 나에게 약속하신 하나님, 나를 여디디야라고 불러주신 그 하나님만 믿고 기다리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솔로몬이 차기 왕권의 자리에 들어갈 자리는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근데 참 신기한 일이 그때부터 벌어져요. 이때부터 역사가 희한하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다윗의 형들, 다윗에게 아들들이 많았을 거 아닙니까? 근데 둘째 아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죽습니다. 전쟁에서 죽었는지 어떻게 해서 죽었는지 성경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또 첫째 형 암논은요, 셋째 형 압살롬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그리고 첫째 형을 죽였던 셋째 형 압살롬은 아버지에게 반란을 일으켰다가 반란에서 지고 또 죽게 됩니다. 그러면서 남은 형이 누구냐? 아도니야밖에 안 남아요. 누가 봐도 아도니야는 가장 유력한 차기 왕권의 후보였습니다. 이미 인맥도 가졌고요, 대부분의 신하들을 다 거머쥐었고요, 군사력도 가졌고요, 사병도 키우고 있었고 돈도 많았고요, 모든 것을 다 거머쥐었던 사람이 바로 아도니야였습니다. 당연히 아도니야는 자기가 왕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신하들을 불러서 파티를 벌이기 시작했고 군사력을 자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떤 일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다윗이 최종적으로 왕위를 물려주는 사람을 선포하는데 그 사람이 누가 되냐면 솔로몬이 됩니다. 물론 열왕기상을 보시면 이 과정에서 밧세바와 밧세바의 계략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결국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 있어요. 아무리 인간의 계략이 들어가고 아무리 사람이 발버둥치고 아무리 사람이 애써도요, 그 뭐 최종적으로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움직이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 그 타이밍을 주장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을 인도하지 않았다면 솔로몬은 왕이 될 수 없었을 겁니다. 결국 그 모든 것을 움직이신 분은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움직이셨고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을 움직이셨기 때문에 솔로몬이 왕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한번 지금까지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암논도 있었고요, 압살롬도 있었고 아도니야도 있었고 참 많은 왕들이 있었, 참 왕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요 정말로 많은 것을 잡았어요. 그리고 사람들의 정말로 여론의 지지도 받았습니다. 많은 것을 잡아서 성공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바로 다윗의 이런 형들이었어요. 대표적으로 압살롬, 아도니야 그런 사람들은 더 그랬죠. 반면에 솔로몬은 많은 것을 붙잡을 수도 없었습니다. 솔로몬의 편이 된 것도 거의 없었고 솔로몬을 주목하는 사람도 거의 없었고요. 솔로몬을 바라보는 사람도 거의 없었습니다. 그가 붙들 거는 오직 하나밖에 없었어요. 너는 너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내 하나, 나 여호와가 너의 편이다라고 하는 그 여호와의 말씀, 여호와의 약속만이 그가 붙들 수 있는 유일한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상식으로 보면요, 암논과 압살롬, 아도니야는요 나름대로 잘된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쉽게 얘기해서 망해버린 인생이었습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돼요? 많은 것을 붙잡고 성공했다고 생각한 그 사람들이 전부 다 하나둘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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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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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그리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그 하나님의 약속, 있는지 없는지 보이지도 않는 그 하나님의 약속, 정말로 살아계신지 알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약속, 그 하나님의 약속만 붙들고 그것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그 솔로몬이 결국은 왕위에 올라서게 됐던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엄청난 패닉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앞에 문제가 점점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상황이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는 내일 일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상은 우리를 도와주기는커녕 오히려 궁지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찌 해야 될지 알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상황이죠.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두려워하고 주저하고 앉아있게, 앉아 있어야겠습니까? 아닙니다. 믿는 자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너는 여디디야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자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내가 너의 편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붙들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그 하나님, 영원히 우리 편이 되겠다고 끝까지 약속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붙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붙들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실 것이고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를 위해서 역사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고 이 땅의 모든 상황을 바꾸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다시 고백해야 될 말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한 번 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을 붙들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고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시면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는 결국 지킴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저녁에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눈을 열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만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귀를 열어 주셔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힘을 다해서 이 밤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원합니다. 온 힘을 다해서 우리의 영혼 안에 있는 모든 힘을 다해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부를 때에 우리를 얽매였던 그 모든 삶의 문제가 풀리게 될 것이고, 뒤집어져 있던 우리의 삶이 오히려 다시 뒤집어져서 인생의 역전이 일어날 것이고, 정말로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그 상황에서 정말로 모든 것이 변화되는 삶의 역전이 일어나는, 시작되는 그런 밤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삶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그 시작점이 되고 그 과정이 되고 그 길에 위에 놓여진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 한 분만 가지도록 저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는 고백 이 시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분만 붙들었더니 인생이 역전된 솔로몬처럼 주여 이 시간 저희가 주님의 이름 부르죠, 부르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기뻐할 때에, 주님의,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붙잡아 주셔서 이 시간 삶의 역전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그 은혜를 기도함, 기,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또 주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이 시간 저희가 작은 정성으로 예물을 드립니다. 모든 예물 받아주시고 예물 안에 담긴 저희의 마음도 받아주시고 이 예물 가운데 있는 이 예물 가운데 담긴 저희의 모든 기도 제목도 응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이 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함께 찬양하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힘차게 박수치며 함께 찬양합니다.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함. 저기 빛나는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 동남풍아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처음부터 다시 합니다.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 저기 빛나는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 사람을 보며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 동남풍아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동남풍아 불어라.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우리 한 번 더 합시다. 동남풍아 불어라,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을 기대하신다면 주님 앞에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는 만족함이 없었죠. 하지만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는 우리는 만족함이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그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울 것이 없고 염려할 것이 없고 태양과 산과 모든 천지가 다 우리의 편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 하나님 한 분이면 됩니다. 한 분이면 됩니다. 하나님이면 충분합니다. 주여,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님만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서 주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결단하면서 주님의 이름으로 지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